진우 집 멀어, 여기서. 진우 집 멀어졌어.
아, 우리 막둥이. 몸무게 막둥이. 어? 환승했냐? 우리 환승해야지. 아, 환승해야 돼? 바로 안 와? 일본 있잖아, 일본. 일본 갔어요. 왜? 이게
저렇게 해놓은 게 약간 결혼식장에서 만든 건가 보다.
결혼식장 비슷하네. 결혼식장 올라갔다.
여기 결혼식장 있잖아.
그러니까 그런 것 같은데?
응. 엄마는?
아이스 먹었어?
응.
그냥 티라미수 그런 거?
아니, 티라미수. 여기 앉을까?
사십이잖아.
<laughs> 사투리, 사투리. 여기 사진 찍어야 되나 봐.
미친놈인가? 혹시 미친놈이야?
맛있다.
그치?
닫았어.
설명 다 하라고. 초록불인데 왜 안, 빵!
<laughs> 진짜 너 입으로 운전하지?
빵빵! 어, 사실 나 이번 좀. 빵! 아, 여기서 브레이크를 왜 밟?
아, 운전 연습하나 보지.
뭘 운전 연습도 초보 운전 붙이지도 않고 창문 내려고 요거 해도 되냐?
아, 싫어. 어디? 커피스미스. 아, 수박. 아, 손 떨려. 배고파서. 이것만 넣자.
숙주.
숙주 많이?
당근.
이거 근데 없어져.
당연하지.
바, 받아 보면 없어, 숙주.
됐어. 이거는 느타리도 하나 넣자.
이거.
팽이도 넣고. 느타리 하나만 넣어줘.
하나만?
어, 하나 더.
팽이 하나 더 넣을까?
음, 그래.
쬐끄만 거?
또, 건두부는?
넣어야지.
당면은?
당면? 이거?
납작당면도 있어.
납작당면 넣자.
응.
몇 개나 넣지?
많이 넣지만 너무.
됐지? 아, 분무.
그러면은 국... 오징어 한 자, 문어 한 자, 덜 개나.
아, 문어 얼마나 먹어?
한 명당 세 개씩 먹으면 돼.
나 세 개는 먹어야 돼. 오.
진짜 뭘 안 해. 옆에 것도 세 개 더. 오징어.
이거?
응. 두 개씩 넣자, 그거. 건두부는?
난 안 먹어.
그래? 그럼 소고기, 돼지고기, 양고기 뭐 넣지?
나 소 아니면 양. 소 먹자. 너 양 먹어?
먹어.
양 넣을까?
반반 넣든지. 섞어도 되지.
오, 똑똑이다, 너.
그치? 내 얼굴 나와서 깜짝 놀랐네? 음. 매워서 너무 매우면 어떡해.
별로 안 매워.
아, 진짜 비비라는 거였구나. 뭐? 그래? 냉장 보관 중이라 맛있겠지.
당캐, 당캐 먹을래?
아니, 별로. 당게 크림 별로 없어.
화, 무슨 화인가? 이. 그랬던 거 맞지? 먹고 싶은 거 드세요. 두 개 먹을래? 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기다리고 있는 거 봐. 쟤 쳤어? 치고 있었구나.
어, 쳤어. 어딘지 알아.
아, 어딘지 알아?
아, 어딘지 모르고 봉선동 가는 길은 알지. 자동차에서 확실하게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야, 갑자기 그 먹고 있던 사람들이 얼마나 놀랐을까?
아이.
그치? 창고 집합돼 있어. 구십육 백 퍼센트 아니야? 브런치 세 가지 선택할 수 있대. 이거랑, 아, 두 명이라서 두 개 준 거지. 누구 브런치 한 명가 만사.
아, 세 가지 선택. 샐, 연어 샐러드, 미니 치즈 할까, 리코타 치즈 할까?
나는 마말레이드 먹고 싶어서.
그래, 미니 치즈보다는 스크랩.
아, 근데 나 지금 사실 요거트도 먹고 싶은데 체다치를 원래 으깬 감자와 미니 소시지도 맛있을 것 같지. 음. 아, 존나 웃겼어.
너무 재밌었다.
숨을 못 쉬겠다, 진짜.
나 저거 푸들. 아니면은 데이지?
응, 그치.
오, 야, 쿠키도 맛있어.
소주도 갈라?
야, 탕두루.
함부로 중독자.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짙은.